C4 코바늘, 가위와 돗바늘, 뜨개실은 데일리 코튼 탐탐팝 퍼지퍼지 사용했어요. 모티브 2장을 만들어 이어줄게요. 실 3가닥을 같이 잡아 원형코를 잡아주세요. 손가락에 한 번만 감아 원형코를 만들어도 돼요. 코바늘로 실을 끌고 와 원형코에 사슬뜨기 해주세요. 이어서 사슬 기둥코 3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2코 떠줍니다. 이어서 사슬 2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떠줍니다. 이어서 사슬 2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떠줍니다. 이어서 사슬 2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떠줍니다. 여기까지 뜨고 원형코를 조여줄게요.
원형코를 한 번만 감아 만들어서 중앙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이따 한 번 더 조여줄게요. 이제 첫 코인 기둥사슬코에 긴뜨기로 연결할게요. 코바늘에 실을 감고 세 번째 사슬코에 긴뜨기 뜹니다. 이어서 사슬 3코 떠주세요. 여기가 중요한데 긴뜨기 아래 보이는 큰 구멍에 한 개 긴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한 코에 하나씩 한 개 긴뜨기 3코 뜹니다. 여기 기둥코 부분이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세 번째 사슬코에 또 바늘을 찔러주시면 돼요. 이어서 1단 사슬 두 코 아래 공간에 한 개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두 코 뜨고 같은 위치에 한 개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 개 긴뜨기 3코, 공간에 한 개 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한 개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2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떠주세요. 기둥사슬코 세 번째 코에 긴뜨기 떠주세요. 3단은 클로버 모양으로 모서리가 들어가게 뜰 거예요. 사슬 2코 떠주세요. 긴뜨기 아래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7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한개 긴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빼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한개 긴뜨기 떠주세요. 이렇게 굴곡이 생겼어요. 이어서 한개 긴뜨기 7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한개 긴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빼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한개 긴뜨기 떠주세요. 이어서 한개 긴뜨기 7코 떠주세요. 앞서 뜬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세요. 마지막 모서리에 한개 긴뜨기 한 코 뜨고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여기 공간에 빼뜨기 해주세요. 실을 길게 남기고 잘라주세요.
동일하게 하나 더 뜰게요. 두 번째 모티브는 실 끊지 않아요. 두 개 모티브를 앞면이 마주보게 놓고 같이 뜨면서 붙일게요. 사슬코와 한개 긴뜨기 사이 공간에 바늘을 넣어 앞 뒷판을 같이 붙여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 한개 긴뜨기 코에 한개 긴뜨기 3코 눌림을 떠요. 앞, 뒤 같은 위치에 바늘을 넣어 한 번에 떠줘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3코 눌림을 떠요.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할게요. 한 코 건너뛰고 한개 긴뜨기 3코 눌림 할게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3코 눌림을 떠요.
이렇게 클로버 모양이 되고 있어요. 아랫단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 위에 빼뜨기 한 번 더 뜰게요. 뒷장도 빼뜨기한 위치 잘 찾아서 찔러주세요. 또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바늘을 넣어 빼뜨기 해주세요. 한 코 건너뛰고 한개 긴뜨기 세 코 눌림 할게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세 코 눌림을 떠요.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할게요. 한 코 건너뛰고 한개 긴뜨기 세 코 눌림 할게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세 코 눌림을 떠요.
아랫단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 위에 빼뜨기 한 번 더 뜰게요. 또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바늘을 넣어 빼뜨기 해주세요. 남은 세 번째 면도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떠주세요. 마지막 면은 가방 입구를 만들 거라서 방법이 약간 달라요. 세 번째 면 마지막 빼뜨기 해주시고요. 그동안 두 장을 같이 떴다면 지금은 앞에 한 장만 떠주세요. 뜨는 방법은 동일해요. 아랫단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빼뜨기 할게요. 한 코 건너뛰고 한개 긴뜨기 세 코 늘려 떠주세요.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세 코 늘림 떠주세요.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해주세요. 한 코 건너뛰고 한개 긴뜨기 세 코 늘려 떠주세요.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세 코 늘림 떠주세요.
아랫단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빼뜨기 할게요. 이어서 뒷장으로 돌려 아랫단 사슬 두 코 공간 아래 빼뜨기 할게요. 뜨는 방법은 먼저 뜬 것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가방 입구를 만들었어요. 실을 끊지 않고 바로 가방끈을 떠볼게요. 앞면 모서리에 빼뜨기 해주세요. 가능하면 앞서 뜬 빼뜨기 위치에 해주면 좋아요. 바로 이어 사슬뜨기 41코 떠주세요. 끈을 더 길게 하고 싶으면 3의 배수 마이너스 1만큼 사슬을 떠주세요. 사슬코가 꼬이지 않도록 방향을 잘 정돈해주세요. 앞뒤 편물 사이에 빼뜨기 해주세요. 사슬 두 코 떠주세요. 이어서 먼저 뜬 사슬코 두 코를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두 코 뜨고 두 코 건너뛰고 빼뜨기를 계속 반복해주세요. 여러 실을 합사해서 코가 잘 안 보이거든요. 손가락으로 살살 만져가며 코를 찾아주세요. 모두 끝났으면 앞뒤 연결 부분에 빼뜨기 한번 해주세요. 실을 길게 남기고 잘라주세요. 자투리 실을 돗바늘을 사용해 정리해 줄게요. 빼뜨기한 위치에서 왼쪽으로 두 번째 있는 코의 머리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와 실이 시작되는 위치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아이쿠, 실이 한 가닥 빠졌네요. 저처럼 빠지면 다시 돗바늘로 넣어주세요.
이제 실 정리해줘야겠죠? 편물을 뒤집어서 정리해줄게요. 먼저 가방끈 뜨고 남은 실은 가까운 편물을 돗바늘로 집어서 매듭을 한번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편물 안쪽에 돗바늘을 사용해 숨겨주세요. 어느 정도 숨겼으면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원형코 부분이 좀 벌어져 있거든요. 한 번 더 꼬리실을 잡아당겨 조여주세요. 그리고 풀리지 않도록 근처 편물 돗바늘로 집어 매듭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 정도 매듭을 만들면 튼튼히 고정돼요. 그리고 편물 안쪽에 돗바늘을 사용해 숨겨주세요.
어느 정도 숨겼으면 잘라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정리해주세요.